때여 심봉사는 제일 말석 참례를 하였겠다. 여러 봉사들의 성명을 차례로 물어갈 때 심봉사 앞을 당도하여 이 봉사 성명이 무엇이오? 예, 나는 심학규요. 신맹인역에 계시다. 우 달려들어서 심봉사를 모시고 별궁으로 들어가니 심봉사는 일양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지라. 아이고 어쩔라고 이러시오. 이놈 용케 죽을 때 잘 찾아 들어왔다. 내궁에 들어가니 그때요 심황후는 언간 용궁에 삼 년이 되었고 심봉사는 딸 생각에 어째 눈물로 세월을 보냈던지 더욱 백수되었으니 심황후 물으시되 그주 성명이 무엇이며 처자 있나 물어보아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 먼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예, 아리리다. 예, 서뱅긴 아리리다. 소맹이 사업기는 황주 도하동이 고토 없고 성면 심학규요. 을축년 삼월 달하고 사루탈로 상처고 음이기론 딸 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동약저도도 먹여 기우기 우길로네요. 십오 세가 되었으되 이름은 신처이와 효성이 추천하야 그 애가 밥을 빌어 금금투생친에 얼제 우연한 충이 찾아와서 공양비 삼백슬 봉은사로 시주하면 소맹의 눈을 뜬다고요. 효성 있는 내 딸 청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수금이 팔려 인당수 채수로 죽은 지가 삼 년이요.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 팔아 눈물 살려 두 떼수 당장 끌어 주어 심황거동바라 이 말이 지든 마든 산호주름을 거쳐버리고 부친 앞으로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이 말을 듣고 먼 눈을 씹은덕거리며 척이라니 이게 웬 말이냐. 내가 죽어 수궁을 들어 원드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죽고 없는 내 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아이고 가까 보여라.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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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딸 좀 보지. 두 눈을 끔적끔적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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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더니 눈을 반짝 떴구나.
아, 얼씨구.
이제 안치를 배설키는 부친을 위함인디 어찌리 얻으신구 내가 정녕 죽은 줄을 가르시고 해통하시다 웃기셨나. 당년 칠십 노환으로 병환이 들어서 보도신가. 오시다 도중에서 무슨 낭패를 당하신가. 잔치 오늘이 망정인데 어찌 길이 못 오고 신구나 이를 장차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배설키는 천하맹인 관자중 나를 잡아 죽이려고 배설을 한 것이로라. 아유, 아이고, 나 안 들어갈라요. 나 안 들어가.
봉사님의 처자 유무와 가세 형편을 빠짐없이 밝히시오.
제 처자 유무와 가세 형편이요. 예, 아뢰리다. 예, 소맹이 아뢰리다. 예, 아뢰리다. 소맹인 아뢰리다. 소맹의 사옥기는 황주 도와독이 호토없고 성명은 심학도요. 을축년 정월 따르 산후증으로 상처오고 음비기는 딸 자식들을 강부에다 싸서 안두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먹여 개우 기르고 길러내어 십오 세가 태어나니 효행인 불천하에 비눈을 띈다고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달려 인당수 재수로 죽으러 갈기 삼 년이요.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쓸데기소 비수금 드는 칼로 당장 목숨을 끊어주오.
아이고 아버지!
아니, 아버지라니. 어이, 누가 날 들어 아버지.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우람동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후꿈 삼 년인지 누가 날 들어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임장수 빠져 죽은 불효의 여식 정의가 살아서 여기 왔. 아버지 눈을 떠서 심청을 보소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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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이라니 이것이 웬 말이냐. 내가 지금 죽어 수고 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죽고 없는 내 딸 청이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어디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전신이 감동하사 천원 사러 왔다던데 부처는 영험 없어 눈을 그저 못 보시니 어찌 아오리까.
이거 꿈이냐. 꿈이거든 깨지 말고 생시거든 어디 보자.
제호성이 부족해로 아비의 눈을 못 떴으니 이 몸이 또 죽어서 옥황전 아소연 허여 부친 눈을 깨우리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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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죽지 마라 죽지 마라. 내 딸이 살았다면 눈 못 떠도 여한이 없다. 어디 어디 이놈의 눈 좀 떠서 내 딸 좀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보인다. 보여. 내가 눈을 떴다.
아, 아버지,
청아,
아버지,
청아,
아버지!
청아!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이거
얼씨구나 절씨구
어두 침침 빈방 안에 불 켠 듯이 반갑고 사냥수 큰 싸움에 자룡 본 듯이 반갑네. 흥진 비례 고진감래 날로 두고 이름이로구나 시구나 저시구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아유, 청아, 청아!
아버지, 아버지!